어? 리암? 오? 북력골? 나 얘네 다 죽으면 어떡하지 근데? 근데 치사도 있네? 혼으로 한 장도 못 넣었고 보온삼디 들어오도 못해. 보온삼디 나가도 혼 하나 들어오대요. 그럼 치사 맞을 거고. 눈 딱 감고 리암 내자 그냥.
다친 사람 있는데?
일어나라 기르니아스 아들 딸들이야. 치고 넘길게요. 그래요, 리암은 믿어요. 뭐 나오겠지. 자, 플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죽잖아요? 테이크 내요. 또 가져옵니다. 중매로. 그런 다음에 탈란지 내요. 그럼 다 필드 다 나가고 다 막힌다? 그럴 리가 없어요. 그냥 거기서 이길게요. 오늘은 스트리머 말고 별 올리라고요? 아니, 개빡겜 중인데요 지금? 핸데 치사 확인. 일단 이거 생각해둬야 돼요. 치사. 주인의 부름. 낼 거면 오른쪽 탈란지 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게 제가 종이방으로 가져온 거 아닌가? 살상치고요. 회갈늑 치고요. 이거 왜 버리냐 회갈늑 자꾸. 젠티보 사바나 테이카 바로 나가줄게. 이거는 종이박 규금 종이박. 아 근데 그렇긴 해요. 이거 얘네면은 요 탈란진 살아가지고 나중에 또 해먹을 수 있긴 해요. 근데 얘네면은 요 7호짜리까지 다 같이 나와가지고 어? 큰일 났네. 시사치고요. 개돈 제렉 정말 무쓸모네요. 진짜 기가 막히게 무쓸모네 이거. 대문은 맞는 것 같은데? 아 왜냐하면 이거 얘 있으면 사바나 막 받고 하이에나 다 받고 하면서 결국 다 정리될 거예요.
푸사야 눈 딱 감고 예전 짝흑처럼 티어 덱 돌리면 안될까? 우리 얼굴 안 본지 너무 오래돼서 한번 보고 싶어.
그렇게 올라가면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기다려보세요. 지금 거의 다 왔으니까. 코앞이니까. 이거 젠티모 교령 좀 할게요. 다음 턴에 사바나 영능 치고요. 치고 치고. 이거는 근데 얘까지 다 내는 게 맞는 것 같다. 잠깐만. 8데메 19데메 14에 16에 캐가 아니죠? 캐가 아니죠? 7에 9에 11에 16에 2뎀 남네? 어? 에라이 탈란지 던져버려요. 휴! 잠깐만. 걔도 오라?
뭐라? 교령한다며. 아니, 교령하면 죽어요. <laughs> 나가고 보니까 교령하면 죽어요. 아니, 교령하면 죽는다니까요? <laughs> 교령하면. 아니 근데 이번 턴에 결국 근데 얘 탈란지 내는 거 말고 할 플레이가 없었어요. 걔 죽어서 피 1 남는다고요? 어? 그렇긴 하네 또. 추적. 하긴 근데 1이랑 2랑 차이 없는 거 생각하면은 교령 썼어야 됐나 그러면?
나는 기다리지 않아.
비늘가죽 광판경로. 비밀 치고요. 치고 치고요. 형체 이 악물고 정리했네. 교령으로 3세트 다 가져올까 이거? 젠티몬은 버리고 가져올까? 아니 탈란지는 버리고 가져올까? 개돈을 버릴까? 아니다. 아니 이거 맞는데 그거 나갈 건데 지금 보원 3D에 교령에 혼까지 내면서 가려고요. 보원 3D를 버려야 되나? 보원 3D 챙기고 싶은데 탈란지 버려야 되나? 어차피 1코인데 탈란지 버리자.
엉뚱한 빛을 다른 모양으로 친.
오잉? 아 니암
잔달라는 영원하리.
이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커다란 도끼 나가신다.
줄진. 이게 슬픈 사연이 있어요. 제가 카운팅을 못했던 게 아니고,
카드가 얼마 없는데 서둘러야겠어.
그게 하스스톤이 요새 많이 힘들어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고해주세요. 오케이. 자, 비밀. 탈란지 나가줄게요.
잔달라의 군세를 보십시오.
휴!
근데 게임 다 이긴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게임 다 이긴 것 같은데? 나만 그래? 게임 다 가져온 것 같아요. 스라소니, 손도끼, 영능 치고요.
방금 플레이로 강냉이 다 나갔습니다. 하트타임 주십시오.
치고요. 잠깐만. 아니, 게임 끝난 거 아니잖아요, 아직. 따! 여러분들은 오우거가 불쌍하지도 않습니까? 오우거 친구한테 하트타임이라니요. 오우거는 죄가 없습니다. 꼭 그렇게까지 욕을 하셔야 풀리겠어요? 여러분의 과거를 생각하세요. 모두가 오우거일 때가 있었습니다. 아니,
카드 카운팅 너무 오반데. 형 요즘 너무 딴 생각에 빠져있는 거 아니야? 혹시?
과거 생각에 잠 못 이뤄서 그렇습니다. 오케이. 아, 하트타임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자, 10초 드렸고요. 다음 때 넘어갈게요. 어그로 힐기사.